부산에서 무려 65km 이상 떨어진 대마도가 어느 날 갑자기 바다 위에 떡하니 나타나 초조된 모습. 바다 한가운데 마치 유럽의 성을 옮겨놓은 듯 보입니다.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 웅장한 규모의 성. 거제의 푸르른 바다, 그곳에서 만난 파라다이스. 바다 위에 나타난 이 신비로운 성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엄청났습니다. 높이 8m에 그 너비만 무려 120m에 달했는데요. 도대체 누가 어떤 이유로 바다 한가운데 이 같은 성을 지은 걸까요? 궁금증을 줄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어저께 왔었던 MBN의 특종세상팀입니다.
예, 저녁에 왔었던 분이에요.
네네.
예.
베일에 쌓여있던 남자. 복면 속에 감춰져 있었던 그는 뜻밖에도 인상 좋아 보이는 중년의 신사였습니다.
여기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예, 지금 저 서울 사고 있거든요.
아, 서울 사신다고요? 왜?
예, 제가 성주잖아요. 성주잖아요, 제가.
바다 위에 성을 지키는 성주 백순삼 씨. 기계도 일꾼도 없이 홀로 이 성을 쌓고 있다는 남자. 그 세월이 벌써 10년째라고 하는데요. 이 웅장한 성을 혼자서 쌓았다는 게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. 최근에 성의 가장 윗부분이 될 성곽을 만드는데 몰두하고 있다는 것. 그런데 한눈에도 돌이 무거워 보입니다.
큰 거는 한 50kg, 뭐 어떤 건 60kg 나오는 것도 있어요. 수량은 만장은 넘을 거예요.
전혀 아닙니다. 자, 그런데 바다 위의 거대한 성, 그 시작은 바로 성 뒤쪽에 위치한 이 텃밭 때문이었다는데요. 이곳을 지키려는 노력에서부터 이 위대한 작업이 시작되었다고 지형 그대로 성곽을 잇는 등 자연을 고스란히 담아낸 건축물. 자연 친화적인 건축법은 거제의 푸른 바다와 자연스레 어우러지기에 그 가치가 더욱 크다고 합니다. 그날 오후.